자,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너무 잘 왔어요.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같이 찬양을 불러볼게. 입으로 몸으로 하나님께 열심히 찬양을 드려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볼게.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사도신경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무슨 설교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거냐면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거야. 그 전에 다 같이 말씀 구절을 읽어볼게. 준비 시작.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시편 육십육 편 칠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누군가를 도와준 경험이 있을 거야. 어떻게 이렇게 길을 가다가 할아버지께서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보면 이렇게 한쪽 짐을 같이 들어줄 수가 있어. 그렇게 되면 이 할아버지도 정말 기분이 좋고 우리 친구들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를 경험할 수가 있어. 또 다음으로 이렇게 어떤 아이가 장난감을 이렇게 조립하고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어, 친구야, 내가 만드는 거 도와줄게. 한번 같이 해볼까? 이렇게 해서 도와줄 수가 있지. 또 다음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어떤 선생님이 색연필을 바닥에 떨어뜨렸어. 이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선생님을 도와서 이 색연필을 잘 주워 담을 수가 있어. 친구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면 일을 쉽게 빠르게 잘 끝낼 수 있을, 끝낼 수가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도와주면 우리 마음을 서로 이렇게 잘 나눌 수가 있어. 이렇게 마음을 서로 잘 나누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마음이 행복하고 건강할 수가 있어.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어. 하나님의 사람은 다른 이웃을 잘 이해하고 잘 이렇게 잘 알아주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면 다른 사람들 잘 도와주고 이렇게 서로 일으켜 세워주, 세워주도록 해야 해. 친구들, 오늘은 이사야 선지자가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 자, 친구들, 옛날에 웃시야 왕이라는 그 이스라엘 왕이 있었어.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이 돌아가시던 해에 이사야가 어느 날 성전에 갔었어. 그런데 이사야가 이렇게 성전에 가서 기도를 드리고 있었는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이사야 주변에 하나님을 찬양을 했어. 거룩하신 주여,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이렇게 찬양을 부르고 있었어. 근데 그때 찬양을 부르고 있던 장소에 하나님께서도 같이 나타나셨어. 이때 이사야는 하나님을 보시고 엄청 무서워했어. 왜냐하면 하나님은 굉장히 거룩하신 분이시고 완벽하신 분이신데 이사야는 그런 분을 보시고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 알게 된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 혼날까봐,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을까봐 엄청 무서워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어. 아이고, 나 어떡하냐. 나 이렇게 죄인인데 하나님을 만나서 내 입도 망하고 정말 내 눈도 망할 것 같아. 정말 무서워. 이렇게 벌벌 떨었어. 이사야는 이렇게 얼굴도 가리고 이렇게 얼굴을 푹 숙이고 있었는데 그때 천사가 이렇게 손에 들고 있는 숯을 갖다가 이사야 입에 갖다 댔어. 그랬더니 천사가 하는 말이, 자, 이제 내가 이 숯으로 너의 입에 갖다 댔어. 이제 너의 죄는 씻겨진 거야. 이렇게 천사가 이사야에게 말했어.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죄를 씻어주신 거지. 그래서 이사야는 이 사실을 알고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 친구들, 근데 이때 한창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던 때였어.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굉장히 아프고 속이 상했던 때였어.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줄 그런 사람이 필요했어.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뜻에 순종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전하고 이스라엘을 회개시키게 하는 그런 사람을 찾고 있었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 아이고, 내 뜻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할 것인가? 아이고, 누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말씀을 전하고 회개를 시킬 것인가? 하나님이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이사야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이사야가 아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어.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 말씀을 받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 그런데 저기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니까 귀에 이렇게 손을, 손으로 이렇게 막고 있어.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지 않았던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더 화가 나가지고 이제는 이사야에게 말을 했어. 이사야야, 이제 그만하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말씀에 경청을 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둘 것이다. 더 이상 말씀을 전하지 말고 그 사람들이 깨닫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게 하거라. 나한테 다시 돌아오지 못하도록 하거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는 걸 또 원치 않으셨던 거야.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 이 말씀을 그러면 언제까지 어, 전해야 할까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멸망하고 사라질 때까지 계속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친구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셔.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도 사랑하시지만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하나님께로부터 등 돌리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혼내시기도 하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을 회개시키게 하셨어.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도 부르셨다는 것을 배울 수 있어. 친구들, 앞에서 말했지. 어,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죄를 씻어주셨어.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저기 이사야의 검은 하트가 있는데 하나님은 이 검은 죄가 가득한 마음을 씻어주셔가지고 아주 깨끗한 마음으로 이렇게 바꿔주셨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어. 우리의 죄도 씻어주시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게 하셨어. 그리고 또 이사야를 부르셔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시킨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도 이렇게 지금도 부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부르시고 계셔. 하나님의 일이 무엇냐면 우리가 앞에 배운 것처럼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잘 도와주고 사랑하는 거야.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주위 사람들 보면 어, 돈도 필요하고 가난해서 밥도 제대로 못 먹는 사람들도 있어. 아니면 뭐 작게라도 학교에 어린이집에 이렇게 연필을 뭐 이렇게 놓고 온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친구들을 도와서 연필도 빌려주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돈도 나눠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생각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도록 해야 해. 어, 그래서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을 해야 해. 하나님의 말씀에 어, 잘 듣고 잘 실천을 해야 한다는 거지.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지 않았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몰랐고 뭐가 죄인지도 잘 몰랐을 거야. 그래서 마음대로 이렇게 죄를 짓고 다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어. 우리 친구들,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잘 경청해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뜻을 잘 실천하도록 해야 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전도사님이 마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야. 그래서 이것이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이웃들도 열심히 사랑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면 결국에는 우리 친구들이 마음이 행복한 것을 경험할 거야. 친구들, 어, 우리는 경청을 하는 것이 중요해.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암송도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뭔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뭔지 어, 잘 배우도록 해야 해. 그렇게 해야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죄를 짓지 않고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가 있어. 친구들, 오늘 우리가 경청에 대해서 배웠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셨다는 것을 배웠어. 친구들, 이걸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 늘 하나님 말씀에 경청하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 기도하고 축복할게. 자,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늘 하나님 말씀에 경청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 저희가 늘 하나님 말씀을 잘 알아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뜻을 따라 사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예배를 너무 잘 드렸어요. 친구들, 날씨도 이제 추워지는데 옷도 따뜻하게 잘 입고 코로나도 조심해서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손도 깨끗이 어, 씻으면서 다니세요. 친구들, 또 이거 끝나고 십이월 요송 틀어줄 건데 십이월 요송 잘 따라하고 율동도 같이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가까이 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어, 기도할게요. 친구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또 건강하게 재밌는 한 주 보내고 그때까지 또 안녕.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 영광 돌리다. 시편 팔십육 편 구 절 아멘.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 영광 돌리다. 시편 팔십육 편 구 절 아멘.